이 사람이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더샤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탑솔러 강승록입니다. 더샤이는 아마추어 시절부터 엄청난 피지컬을 바탕으로 찍어누르는 경기를 많이 해 가장 전도 유망한 선수였습니다. 결국 이천십팔 년 아이지에서 루키와 함께 롤드컵 정상에 올라 세계 최고의 탑솔러라는 이명도 얻게 되었죠. 흔히 체급을 말해주는 지표인 디피엠이나 솔킬 그리고 케이디에이 등 모든 면에서 최고였고 엘씨케이 팬들 사이에선 강형이라고 불리고 있었습니다. 역대 최고의 top laner가 누구냐는 질문에 항상 들어가는 선수 중 하나이죠. 전성기의 더샤이는 탑솔러가 보여줄 수 있는 캐리력을 극한까지 끌어올려 처음부터 끝까지 쉬지 않고 상대를 찍어 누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단순 솔랭이 아니라 대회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니 정말 획기적인 장면이었죠. 더샤이의 등장 전까지만 해도 엘피엘에서의 top의 역할은 딜러들을 보호하고 맞아주는 고기방패의 역할이었지만 그의 등장과 함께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변했습니다. 그 무렵 엘피엘이 엘씨케이에게 힘을 못쓰는 이유도 바로 top의 역할이 컸었죠. 하지만 더샤이가 엘피엘의 간판 스타로 자리매김하자 피지컬 좋은 캐리형 탑솔러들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정상을 찍은 이후부터는 부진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줬습니다. top carry meta에선 누구도 막을 수 없었지만 운영 메타로 바뀐 뒤에는 overdeath를 하는 모습이 보였죠. 버텨주는 역할을 할 때는 한없이 부족하고 너구리만큼이나 고립death를 많이 하는 장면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프로 생활도 오래 했고 만약 엘씨케이에 돌아와 운영까지 갖춘다면 이천이십이 시즌에 가장 무서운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더샤이는 담원과 티원에 올 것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는데요. 과거 더샤이는 한 방송에서 만약 엘씨케이로 온다면 티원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이야기했었죠. 티원이 가장 큰 팬덤을 가지고 있는 만큼 그러한 부담을 즐기는 게 너무 재밌다고 언급했습니다. 과연 과거 top 패왕을 보여주던 더샤이가 엘씨케이로 올 수 있을지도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더샤이가 티원으로 온다면 이천이십이 가장 강력한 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현재 티원의 탑솔러인 칸나가 팀과 불화가 있다는 사실이 조명되며 더샤이의 티원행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있는 것 같네요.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